그래서 지금 현재 호가는 거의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우성 칠 차가 한 일, 이억 정도가 좀 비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세 금액도 우성 칠 차가 한 일억 정도 비싼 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강남 재건축 하나를 매수할 수 있다면 당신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저는 누군가 당신에게 한 삼십억 정도 되는 강남 재건축 아파트를 하나 공짜로 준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과연 어떤 단지를 선택하실 건가요? 오늘은 시크릿브라더 단톡방에서 진행한 이상형 월드컵 오 탄 주제를 가지고 영상 촬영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서울 이십구억에서 삼십억대 재건축 아파트로 투표를 붙여봤고 그 두 후보는 다음과 같습니다. 서울 강남구 일원동에 위치한 일원동 우성 칠 차입니다. 사실은 개포생활권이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다른 하나는 서울시 송파구 신천동 잠실생활권이라고 볼 수 있는 잠실장미 일 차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팔십칠 년식 그리고 칠십구 년식 그리고 여기 하나는 이천백 세대, 팔백이 세대인데 여기는 단독 재건축이고 여기는 이 차와 삼 차 합쳐가지고 통합 재건축을 진행하고 있는 단지입니다. 이 오래된 재건축 아파트들 중에 하나를 가질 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거를 선택하실 건가요? 오늘은 이 주제를 가지고 이 두 개의 단지의 장점과 단점, 특징, 그리고 어떤 단지가 더 선호도가 높았는지에 대해서 영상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 편부터 사 편까지 쭉 촬영을 하면서 항상 컨셉을 알려드렸었죠. 이상형 월드컵 오 탄의 컨셉은 상급지 재건축을 하나 공짜로 받을 수 있다면 상급지 재건축은 어떤 키워드로 봐야 되는가라는 거였습니다. 상황 가정을 한번 해보죠. 일단 이 두 개 아파트 모두 지금 투자 목적으로 접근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토허제로 묶여있죠. 그래서 내가 이 아파트에 실거주를 해야 되고 이 아파트에 몸테크를 한다면 이라는 가정을 붙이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 몸테크를 할 때의 기준 중에 중요한 건 뭐예요? 내가 얼마나 오랫동안 몸테크를 해야 돼? 이런 관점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시라는 거고, 이 두 개 지역 모두 굉장히 선호도가 높고 실거주 만족도가 높은 지역이기 때문에 입주까지 만약에 생각한다라는 가정에서 과연 속도가 중요하냐 아니면 평수가 중요하냐, 이 관점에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재건축 후에 시세가 더 비쌀 곳이 어디인지에 대해서 고려를 한번 해보셔서 이 두 개 중에 하나를 고르신다면 과연 어디를 선택하실지를 조금 잠깐 멈추셨다가 스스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뒤에 영상을 보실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삼천 명이 있는 우리 십오 방 단톡방에 있는 분들은 어떤 투표를 했을까요? 먼저 정규반 투표 결과입니다. 개포 우성 칠 차 이십팔 평이 열한 명, 잠실 장미 일 차 삼십삼 평이 열두 명으로 거의 박빙이었습니다. 시크릿브라더 브리니 단톡방 일 번 방에서는 개포우성이 삼십칠 명, 그 다음에 잠실 장미 일 차가 육십일 명으로 잠실 장미 일 차가 훨씬 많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 번 방에서는 스물다섯 명 대 이십구 명으로 거의 박빙이었는데 여기도 다 잠실 장미 일 차를 선택하셨습니다. 그런데 제가 여기서 조금 실수를 한 게 이 개포우성 칠 차가 약간 좀 평형이 특이합니다. 이게 이십칠 평 혹은 이십팔 평이라고 불리는 이 평수가 전용은 팔십사로 제일 커요. 그런데 실제 공급 면적이 좀 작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방이 두 개짜리고, 그 다음에 여기보다 큰 삼십 평형과 삼십이 평형이 있는데 여기는 방 세 개짜리인데 오히려 전용 면적은 팔십삼 제곱으로 여기보다 더 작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게 이십팔 평이 아니라 제가 삼십이 평으로 붙였었으면 아마 투표 결과가 조금 달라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그냥 삼십이 평으로 생각하시고 투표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방법일 것 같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입지 분석하기 전에 위치가 어디 있는지부터 제가 설명드리고 입지 분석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개포우성 칠 차 여기 있고요. 디에이치자이 개포 바로 옆에 있습니다. 그리고 삼 호선 대청역과 대모산 수인분당선 양쪽 더블 역세권의 사이에 이제 껴 있습니다. 바로 이제 일원초등학교가 이쪽에 있고요. 초품화까지는 아니지만 바로 이제 길만 건너면 있고, 굉장히 이제 학군이 좋기로 유명한 중동중학교와 중동고등학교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영희초등학교가 있고 이제 일원초등학교가 있는데 영희초등학교의 이제 선호도가 조금 높긴 한데 배정은 일원초등학교로 됩니다. 근데 일원초등학교도 뭐 좋은 초등학교죠. 이 개포 이쪽이 전반적으로 학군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지역입니다. 사실은 여기 보시면 영동대로를 기준으로 조금 단절되어 있는 느낌은 있긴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개자프, 그 다음에 디에이치 아너힐스, 그 다음에 계래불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 디퍼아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쪽에 이제 선호도가 조금 높고 이쪽으로 가면 갈수록 조금 떨어지긴 하는데 가격대도 그렇고 여기도 굉장히 좋은 단지죠. 그래서 보시면 디에이치자이 개포, 그 다음에 여기에 시세를 따라 가지고 여기 개포 우성 칠 차가 된다 그러면 여기도 굉장히 좋은 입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잠실장미 보시면 엘리트 레 여기 있죠. 엘리트 레 파크리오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잠오 혹은 잠주호라고 불리는 잠실주공 오 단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잠실 일, 이, 삼 차가 여기 있습니다. 일, 이, 삼 차가 이렇게 붙어 있어서 여기가 통합재건축으로 되는데 여기는 잠실나루역 이 호선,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잠실역 이 호선 팔 호선의 더블 역세권에 잠동초등학교, 잠실중학교를 초등학교, 중학교를 품고 있는 초중품화 한강뷰가 이제 나오는 이런 단지입니다. 그래서 입구도 이쪽으로 뚫려 있어서 한강공원 접근성도 굉장히 좋은 단지죠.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제가 피피티 화면 보면서 입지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포우성 칠 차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삼 호선과 수인분당선의 더블 역세권입니다. 사실 앞서 보신 것처럼 개포동 자체가 이제 지하철 노선이 조금 부족하다라는 단점들이 있는데 이런 단점들을 어, 개포주공의 단점들이죠. 이런 것들을 더블 역세권이라는 장점으로 커버할 수 있는 단지가 바로 개포우성 칠 차입니다.
양재대로랑 영동대로가 있어서 도로교통 측면에서도 굉장히 편리하고요. 대모산, 뭐 양재천, 늘푸른공원 이런 공원 같은 것들도 많고 자연환경이 워낙 좋아서 조용하고 쾌적하고 공기 자체가 다르다라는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삼성병원이 바로 도보권에 있습니다. 그래서 병세권의 위험이 계속 높아지고 있고 중요도가 높아지고 있는데 이런 측면에서도 굉장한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학군도 명문학군입니다. 일원초등학교, 아까 영희초등학교가 조금 더 좋다 그랬는데 일원초등학교도 굉장히 좋은 학교입니다. 일원초등학교, 그다음에 특히 중동고랑 중동중, 여기가 이제 자사고인데 여기에 대한 선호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대치동 접근성도 훨씬 좋죠. 어, 잠실보다는 여기가 더 좋습니다. 그리고 옆에 이제 현대 사 차나 주공 오, 육, 칠 단지까지 다 완공이 되면은 시너지도 분명히 날 것이고, 오른쪽에 수서 역세권도 개발하고 있죠. 이런 거에 대한 간접 호재도 있는 단지입니다. 현재 팔백이 세대인데 계획상은 천백이 세대로 이제 재건축 예정이고요. 용적률이 백오십칠 퍼센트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평균 대지 지분도 십오 평이 넘는 십육 점 삼 평으로 괜찮습니다. 그래서 강남 재건축에서도 속도가 굉장히 빠른 편이라는 장점이 저한테는 굉장히 크게 다가왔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조합 설립 후에 지금 시공사 선정 직전인데 다른 재건축 단지들에 비해서 구역 지정되고 그다음에 추진위 설립되고 조합 설립되고 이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다른 데에 비해서. 그리고 이제 곧 시공사도 나올 예정이고요. 단점이라고 한다면 모든 재건축 단지의 단점이죠. 몸테크를 해야 한다라는 점, 그리고 개포의 메인 쪽과 좀 단절돼 있다. 아까 영동대로로 좀 단절돼 있는 모습을 보여드렸었죠. 그리고 도보권 인프라가 조금 부족한 측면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재건축이 되고 나면은 충분히 이제 커버가 될 수 있는 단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보시면 이제 이십팔 평형으로 갖고 와서 제가 구조가 이제 방 두 개짜리인데 삼십 평이나 삼십이 평은 방 세 개의 화장실 하나 구조로 되어 있으니까 여기를 참고하셔가지고 이제 보셔도 되는 겁니다. 자, 다음은 잠실 장미 일 차입니다. 보시면 잠실나루역과 잠실역의 더블 역세권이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이 호선이라는 프리미엄을 어, 더 갖게 됩니다. 사실 삼 호선도 좋은 노선이고 수인분당선도 좋은 노선인데 사실은 딱 하나만 뽑으라면 가장 좋은 노선 중에 하나가 이 호선이잖아요. 그래서 이 호선이 더블 역세권으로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 그리고 잠동초, 그 다음에 잠실중, 여기에 초중품화, 그 다음에 단지 내 상가도 굉장히 괜찮습니다. 맛집도 많고. 그래서 이 상가와의 갈등이 조금 문제가 되긴 하지만 어쨌든 상가 인프라가 그만큼 괜찮다라는 거고 장사도 잘 됩니다. 그리고 학원가도 잠실학원가, 방이학원가, 대치학원가를 골라서 갈 수 있는 입지가 바로 잠실이고, 한강 view 좋고 한강공원 가깝고 석촌호수도 가깝고 성내천 산책길, 여기 벚꽃 굉장히 예쁘고요. 올림픽공원까지 제가 점점한 거는 그만큼 갈 곳이 정말 많다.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인프라, 롯데타워, 롯데백화점, 롯데마트, 홈플러스 이런 도보권 인프라, 슬세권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훌륭한 곳이 바로 잠실입니다.
호재는 없냐? 지비씨 개발하죠. 그 다음에 바로 옆에 잠오 포함해가지고 밑에 이제 신축들 막 들어오죠. 계속해서 잠실의 인기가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젊은 수요가 들어오고 있는 잠실의 선호도 자체가 높아지고 있다라는 게 호재죠. 장미 일 차는 신통기획으로 일, 이, 삼 차가 통합 재건축을 지금 추진 중입니다. 그런데 제가 조금 우려가 되는 것은 뭐 감평가라든지 아니면 상가와의 갈등 이런 것들이 제 눈에는 조금 보이긴 하거든요. 물론 이제 아닐 수도 있겠지만 어, 이런 것들이 조금 있다라는 게 우려스러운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삼천오백이십이 세대 지금 통합 재건축으로 굉장히 대단지인데 이게 오천 세대가 넘는 대단지로 재탄생을 합니다. 용적률은 백팔십사 퍼센트로 아까 우성 칠 차보단 조금 떨어지지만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평균 대지지분은 이십일 점 오 평으로 더 좋죠. 역시 단점은 재건축 단지의 몸테크, 그 다음에 재건축 속도가 조금 느리다라는 점, 주변 환경이 다소 좀 복작복작해가지고 쾌적하고 조용한 환경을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안 맞을 수 있다라는 거. 삼십삼 평이다 보니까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여서 안에만 리모델링하면 훨씬 더 쾌적하게 몸테크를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두 개 단지 비교 평가를 해볼게요. 사실 보면은 지금 이제 이십팔 평으로 이제 비교를 해서 그런데 삼십이 평으로 보면은 우성 칠 차가 더 가격이 높습니다. 근데 현재 호가를 보면 이십구억에서 삼십억 정도, 호가가 지금 거의 삼십이 평이랑 동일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호가는 거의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우성 칠 차가 한 일억 정도, 많이 보면 한 일, 이억 정도가 좀 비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실제 비교 평가 그래프를 붙여보면 이십팔 평 말고 삼십이 평은 조금 더 높게 이렇게 형성이 돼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죠. 전세 금액도 우성 칠 차가 한 일억 정도 비싼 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만약에 한 이십구억에서 삼십억 정도를 주고 강남 재건축 하나를 매수할 수 있다면, 혹은 누가 공짜로 준다면 당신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저는 개포 우성 칠 차를 선택할 것 같습니다. 이게 뭐 이제 대지지분 다 생각해서 그런 건데 이게 삼십이 평이라면 더더욱 저는 개포 우성을 선택할 것 같아요. 그 이유는 뭐 여러 개가 있지만 사실 되게 박빙입니다. 둘 다 너무 좋은 단지이고 솔직히 말하면 미래 가치만 본다면 저는 장미 일, 이, 삼 차가 재건축이 되기만 한다면 시세는 더 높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가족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단지는 조금 조용하고 쾌적한 이런 단지들이 조금 더 맞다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저희 가족 라이프 스타일에 조금 맞는 단지가 아무래도 잠실보다는 조금 개포동 쪽이 조금 가깝고, 그리고 개포우성 칠 차의 장점은 속도가 빠르다라는 점. 저는 재건축의 이제 속도도 있고 사업성도 있는데 사실 속도가 조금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현재까지 보인 행보가 개포우성 칠 차가 조금 더 앞으로 빨리 될 가능성이 높지 않나. 강남권에서 사업성은 좋지만 굉장히 느리게 진행되는 곳들이 많잖아요. 압구정도 마찬가지고 은마도 마찬가지고 사업성이 좋다고 무조건 빨리 되는 건 아니구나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 아무래도 일, 이, 삼 차가 통합 재건축을 하다 보면 잡음이 좀 생길 것이고, 또 신속 통합으로 하다 보니까 기부채납도 그만큼 많아지고 뭔가 국가와의 갈등 같은 것들도 다른 신통단지들을 보니까 조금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속도 측면에서 베팅을 한다 그러면 개포 오송 칠 차가 조금 더 빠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개포 오송 칠 차가 저와는 조금 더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특히 이제 이 단지 같은 경우는 실제 저희 방에 계시는 이제 닉네임 대물 분이 실제 고민을 했던 단지들을 투표로 붙여가지고 하는 거였는데, 다음에는 마포와 옥수 쪽에 이제 아파트를 비교 평가해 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 관심 있으시면은 단톡방 들어오셔가지고 좋은 정보도 받아가시고 그 다음에 curating 또 설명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는 지금까지 시크릿브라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시크릿브라더 채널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